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어, 네. 한 주를 마무리하는 일요일 저녁에 찾아왔습니다. 아, 벌써 일요일이고 내일이면 월요일이네요. 저는 오늘, 어, 인기가요 녹화를 하고 두 번째 팬사인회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하셨어요? 뭐 하셨어요? 뭐 하셨나요? 아, 내일 계약하는 분들이 많죠? 방학이 정말 짧게 느껴지지 않나요? 저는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학-, 학교 다닐 때, 어, 방학이 한 달이면 막 한 이 주 만에 끝난 기분이고. <laughs> 짜잔. 하트 눌러주세요. <laughs> 아, 요즘 제 방송을 보고 함께 다이어리를 쓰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되게 그래서 오늘 팬사인회 가서도, 어, 방송 보면서 하-, 같이 다이어리 쓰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음, 뭔가, 뭔가 제 방송을 보면서 날마다 다이어리를 쓰니까 또 뭔가 한 개씩 얻어가는 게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laughs> 다이어리 전도사라고 지금 <laughs> 일기 전도사. 음, 뭔가 한 개씩 배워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제가 뭔가 노래를 여기서 이렇게 가르쳐 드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뭔가 춤을 알려줄 수도 없고, 그나마 자신 있는 거라곤, 어, 그나마 자신 있는 거라곤 일본어 정도? 네, 일본어 단어를 한 개씩 해보는 건 어때요?
일본어 단어를, 사실 영어는 자신이 없기 때문에 <laughs> 일본어 단어를, 어, 날마다 한 개씩 하면은 뭔가 배우면 괜찮지 않아요? 뭔가 한 개씩, 날마다 한 개씩 외우면 한 달이면 벌써 서른 개예요. 좋아요? 아, 그렇다면, 어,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저 오늘 약간 백수 같아요? 어, 백수. <laughs> 그러면 먼저 쓰고 시작할게요. 어, 오늘 지금 엄청 많아요, 이게. 이 팬분들 다이어리 쓴다고 하니까 이렇게 많은 스티커들을 <laughs> 주셨어요. 음, 오늘, 아, 오늘은 급하게 무대를 올라갔다 급하게 내려왔어야 되는 날이어서, 어, 진짜 막 뛰어 올라갔다 끝나고 뛰어내려오느라고 오신 분들 이렇게 항상 올라가면 찾는데 찾지도 못하고, 음, 보지 못했던 것 같아서 아쉽네요. 음. 인기가요. 오늘은 조금 아쉬운 날이었다. 뛰어, 뛰어 올라가고 <laughs> 뛰어 내려오고. 그리고 오늘 제가 팬사인회를 했죠. 두 번째 팬사인회. 아, 근데 제가 항상 자꾸 사인회를 일찍 끝내서 <laughs> 시간이 남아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면서 그런 시간을 보냈는데, 제가 그럴, 그때를 생각을 안 해놓고 팬사인회를 가니까 남는 시간에 진짜 뭔가 재미없게 보낸 것 같아요, 오늘 뭔가. 그래서 아, 오신 분들 재미, 재미없지 않았을까? <laughs> 그래서 앞으로는 뭔가를 소재거리 생각해두기, 생각해가기. 뭐 하면 좋을까요? 오늘은 제가 약속 지켰어요. 애교 보여달라고. <laughs> 그래서 진짜 혼자 열심히 연습한 애교 해보았는데 어떠셨을지 모르겠네요. 그랬고요. 음, 오늘은 이 정도 팬사인회. 어, 오늘 오신 분이 계시네요. 재밌었어요? 다행이에요. 음.
하. <laughs> 있잖아. 네. 네. <laughs> 그래서 오늘 그러면 단어 하나 한번 해볼까? 오늘부터 시작해볼까요? 오늘부터 한번 시작해볼까요? 뭘 하면 좋을까? 무슨 단어? 아! 제가 오늘 여, 이거 브이앱 할 때 쓰면 좋을 것 같다고 해서 칠판? 그런 거를 선물 받았는데 그거 한번 오늘 개봉해볼까요? 그거 한번 써서 오늘부터 켜오시 마시고 오늘부터 해볼까요? 기다려보세요. 둔둔둔둔. 음, 음. 칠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하. 드든. 약간 선생님 된 기분인데? 아, 참고로 제가, 어, 그럼 이 시간에는 저를 오뎅이라고 부르면 돼요. 왜냐면 제가 연습생 때 일본어 공부를 할 때 각자 일본어 이름 하고 싶은 거 정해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뎅이라고 <laughs> 정해가서 제 일본 이름이 오뎅이었어요. 오뎅짱. 오뎅짱으로 불러주시면 됩니다. 오뎅짱. <laughs> 네, 오뎅짱이에요. 음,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지? 이게 음? 이건 아, 칠판을 두 개 받았는데 지금 이거에 쓸 펜이 없어요. 검정, 검정 칠판에만 쓸 게 있네요. 그러면 이건가? <laughs> 너무 헤맨다. 오뎅짱! 이게 근데 그, 아, 오늘 백수 느낌. 아, 오, 오늘 이런 컨셉 아니었는데 백수 느낌이라니. 근데 약간 느낌 있지 않아요? 백수가 공부를 가르친다. 느낌 있네. 뭔가 반전. 한번 해, 개봉, 개봉. 우와, 진짜 선생님 된 것 같다.
신난다. 어떤, 근데 이게 일본어 제가, 음, 처음 배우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그 히라가나라고 그 일본 우리 한글처럼 모음 자음처럼 히라가나랑 가타카나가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면 일단 히라가나를 적고 밑에 한글로 어떻게 말하는지 적고 밑에 한글 뜻을 적는 거예요. 한번 오늘 시작해볼까요? 음, 무엇을 하면 좋을까? 아, 근데 나 너무 웃길 것 같아. 왜냐면, <laughs> 왜냐면, 웬, 이게 여기에 가끔 일본 팬분들도 계시는데 웃기지 않을까요? 만약에, 아, 웃긴 건 아닌데 약간 <laughs> 제가 만약에 어, 어떤 일본 분께서 막 한국만, 한국어를 가리키는 걸 보면은 되게 <laughs> 신기할 것 같아요. 아, 틀리면 안 되겠다. 그러면 어떤 거, 아, 꿈! 꿈 괜찮다, 꿈. 꿈을 그러면 오늘 제가 주제가 항상 아이드림이니까 꿈을로 해볼게요. 괜찮죠? 가타카나도? 가타카나. 어, 오케이. 그러면 적어볼게요. 꿈. 어, 잠시만. 안, 안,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문제가 <laughs> 어떻게 하는 거지? 위아래로 흔들어 주세요. 아, 눌러 사용하세요? 이거 어렵다. 꾹 눌러요? 안 나오는데. 음, 어떡해요? 잘, 잘 눌러봐요. 잠시만요. 다시 잘 눌러보자. 예! 문제 발생. 안 된다. 안 되는데? 안 돼. 문제 발생. 도와주세요, 여러분. 어떡해요? <laughs> 됐다. 어, 잠깐. 됐다. 어, 됐어. 됐어, 됐어. 자, 시작. 유. 어, 그리고 유메. 음. 꿈. 어, 이거 재밌다. 자, 하하하. 이게요, 꿈. 꿈. 위에 게 히라가나고 밑에 게 가타카나예요. 그래서 어떻게 읽냐면 유, 메. 아, 선생님 된 기분이다. 네. 이렇게 오늘, 오늘, 오늘의 단어 꿈, 유메, 유메, 유메. 이거 가타카나 히라가나예요, 여러분. 오늘의 단어. 아, 근데 유메 되게 이 꿈이라는 단어가 뭔가 저, 음, 제 키워드였잖아요. 그래서 내 위에 게 히라가나 밑에 게 가타카나. 이 맞겠지? 틀린 거 아니겠지? 약간 걱정되는데 <laughs> 아니게, 아닐 거야. 매, 음, 매가 어이라고요? 근데 이게 영, 어, 원래 일본어를 한국말로 적은 거면은 정답이 없지 않나요? 그냥 읽기, 읽기만 유메라 읽는다 이거지. 그냥 <laughs> 아마도. 아, 근데 약간 지금, 음, 선생님 흉내내는 학생 느낌인데? 아니, 점점 선생님의 모습을 갖춰갈 거예요. 지금 오늘 복장이 이거 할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하게 돼서 <laughs> 복장도. 음, 그렇다면 저의 꿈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제 꿈? 어, 저는 근데, 어, 제 직업인 가수를 떠나서 저의 꿈은 어릴 때부터 세계 일주였어요. 뭔가 세계 여행 다니면서, 음, 음, 여러 일들과 여러 가지를 다 경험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해서 제 꿈은, 어, 세계 일주였습니다. 뭔가 진짜 막 어디 며칠 갔다 왔다가 또 며칠 갔다 왔다 이런 거 말고 막 한 일, 이 년 완전 다 계속 여행을 도는 거.
가본 나라, 근데 제가 해외여행을 사실 많이 가보진 않아서, 어, 일단 일본이랑 독일, 스페인, 네덜란드 정도. 허이. 뭔가 사막 이런 데도 가보고 싶어요. 사막 가면은 미어캣 볼 수 있나? 미어, 미어캣 사막에 살지 않나요? 제 옛날에 별명이 미어캣이었어요. 닮았다나 뭐라나. <laughs> 지금 제일 가보고 싶은 나라? 왜 근데 그런 거 있어요. 겨울에는 뭔가 따뜻한 데 가고 싶고, 여름엔 추운 데 가고 싶고. 아, 어떤 분께서 미어캣 보려면, 어, <laughs> 동물원 가는 게 제일 빠르다고. <laughs> 동물, 동물원. 망구스 라텔도 볼 수 있어요? 망구스랑 라텔이 뭐지? 어, 신기한, 신기하다. 아, 근데 지금 약간 일본 팬분들께서 이거 막 일본어로 이렇게 댓글 달아주면 약간 부끄러워. 이거 약간 숨기고 싶어. 아, 창피하네. 아야, 찌째. 어, 유럽, 유럽도 좋지. 그리고 음식 맛있는 곳. 그 벨기에가 타르트랑 초콜릿이 되게 유명하고 맛있대요. 그래서 가보고 싶어요. 먹는 맛으로 또 여행을 가는 거죠. 음. 제가 오늘 삼십 분, 어. 벌써 삼 분 남았어? 삼 분 남았네요. 음. 오늘은, 어, 어제는 십만 채우고 갔는데, 오늘은 오만 많이 없네. 괜찮아요. <laughs> 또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음. 아, 그게 안무 영상 맞다. 그거 찍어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원래 사실 데뷔하기 전에 안무 영상으로 올릴 영상을 찍었었는데 이게 음, 뭔가 의상도 좀 맞춰서 좀 제대로 찍어서 올리고 싶어, 싶은 마음에 다시 찍으려고 하는데 제 댄서분, <laughs> 제 혼자 찍은 거면 저 당장 찍어서 올렸는데 댄서분들도 필요하시고 또 그분들 요즘 선배님들 콘서트 준비도 하고 하시느라고 되게 바쁘셔서 네, 그게 마음처럼 쉽게 되지 않네요. 그래서 네. <laughs> 꼭 올려서 올려, 아, 아, 꼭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저도 진짜 올려, 올리고 싶어요. 아, 내일, 내일은? 내일 제 스케줄은 심플리, 네, 그거 하고 촬영하고 제 처음으로 첫 화보 촬영이 있어요. 떨려요. 잘할 수 있을지. 그래서 그거 하러 갔다 옵니다. 갔다가 브이앱 하러 올게요. 아, 근데 진짜 제 자켓 앨범 찍는 것도 너무, 너무 어려웠어서 잘할 수 있을지 걱정되는데 하, 잘할 수 있겠죠? 제가 첫 앨범 자켓 촬영할 때도 처음에 너무 이렇게 앞에서 많은 분들께서 스태프분들이랑 이렇게 보고 계시는데 막 포즈 잡고 찍는 게 너무 어색해가지고 막 표정이 다 굳어 있, 있는 바람에 네, 많이 애를 먹었죠. 하지만 진짜 분위기 이렇게 편하게 잘 해주셔서 감독님께서 뒤에 부분으로 갈수록 잘 했던 것 같아요. 음. 하, 그러면 오늘 오뎅 센세이는 이만 바이바이. 이거 <laughs> 도움 되셨나요? 아, 이거 괜찮겠죠? 날마다 하는 거? 네. 내일도 <laughs> 찾아올게요. 이거 하고.
일본어를 공부하고 싶다. 아이드림으로 오세요, 여러분. 오뎅 센세이가 친절하게 가르쳐 드릴게요. <laughs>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면 내일 어, 늦은 시간까지 함께 오늘도 해주셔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 내일은 잘 심플리도 잘하고 화보 촬영도 잘하고 올게요. 와줘서 감사해요. 안녕. 내일 봐요. 어, 오늘도 인사를 이천십칠 년 이월, 이월 오일 열일곱 번째 오늘의 아이드림 끝! 안녕. 안녕히 주무세요. 굿밤.